안녕하십니까. 이제 일곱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강의는 합식법과 소화 생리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합식법에 대해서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Food combining. 어떤 음식을 어떤 음식과 먹고, 그리고 또 음식은 어떻게 먹는 것이 우리에게 건강에 좋은 것인지, 이런 것들, 어떤 것과는 섞어 먹는 것이 좋고 어떤 것은 단독으로 먹고, 이게 음식 합식법이 되겠습니다. 이런 합식법과 소화 생리를 제가 의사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의학적인 관점이 아니라 실용적인 관점에서 함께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합식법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여기 좋은 음식 올바른 식사 109쪽에 보게 되면 합당한 식품 배합에 관한 지식은 큰 뭐가 있다? 가치가 있으므로 누구로부터 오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로 받아들여야 한다. 자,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로 받아들여야 할 것, 그것이 바로 식품들을 먹을 때 어떻게 배합해서 먹느냐 하는 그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기 교회 증언 7권 269쪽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음식물의 부적당한 배합으로 뭐가 생기고? 장애가 생기고, 그 다음에 발효가 시작되고 피가 더러워지고, 또 뭐가 혼란해져요? 두뇌가 혼란해진다. 먹는 음식물의 양이 지나치게 많거나 또 부적절한 배합 등은 뭐를 끼친다? 해를 끼친다. 달갑지 않은 징조들이 경고를 합니다. 아, 역류성 식도염이 일어났습니다. 그 다음에 위장 안에서 통증이 이루어져요. 그 다음에 장에 늘 이렇게 가스가 차요. 더부룩합니다. 그 결과로 간도 좀 안 좋아지고 또 여러 가지 뭐예요? 성인병들이 또 생깁니다. 이런 경고들이 우리의 인체를 통해서 나타나지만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왜요? 이러한 식품 배합에 관한 지식이 우리에게는 사실 거의 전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고통당하는 길밖에 없다. 질병이 건강의 자리를 차지한다. 자, 오늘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큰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음식물을 부적당하게 섞어 먹으면 장의 발효, 피가 더러워지고 두뇌가 혼란해진다. 그리고 우리의 인체에 해를 끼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학자들마다 다양한 주장들이 있고 또 많은 견해들이 있고 의학적인 그런 것들이 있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아주 기초적이고 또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부분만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자, 위장이 막히면 뭐도 막힙니까? 위장이 막히면 두뇌도 막힌다라고 하는 사실, 우리가 뭐 좋게 이렇게 이제 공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 합식법에 관한 그러한 글들이 있는 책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사실은요. 이 치료봉사라는 책 299쪽에 보게 되면 한 끼에 여러 가지 많은 음식을 차려놓지 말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음식 합식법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많은 음식들을 먹는 거는 자제를 해야 되겠구나. 심플하게 먹으면 먹을수록 우리의 인체는 더 소화를 잘 시키고 건강해지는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한 끼에 많은 음식을 차려놓지 않아야 되는 이유는, 자, 이것은 먹지 말라가 아니죠. 한 끼에 많은 음식을 먹지 말라가 아니고 차려놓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함으로 과식을 조장하고 또 소화불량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과식도 조장하게 되고 소화불량의 원인도 되는 것이죠. 자, 과식을 하거나 한 끼의 식사에 너무 많은 종류의 음식물을 먹으면 빈번히 뭐가 일어난다? 소화불량이 일어난다. 그래서 저는 결혼식 날 뷔페집에 가게 되면 요즘에는 많은 음식들을 막 정신없이 섞어 먹지 않습니다. 먼저 무엇을 먹는가 하면 과일 먼저 먹습니다. 그 다음에 샐러드, 채소류를 먹고요. 그 다음에 이 단백질류를 먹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탄수화물류를 먹습니다. 제가 옛날에는 그렇게 먹지 않았을 때는 한번 갔다 오면 저녁 때까지 소화가 안 되고 상당히 불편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먹고 나서부터는 그런 것들이 사라지고 여전히 속이 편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 합식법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한 끼에 많은 음식을 먹지 않고 또 단순하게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끼마다 똑같은 음식을 먹지 말고 음식을 바꾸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식사는 늘 변경시켜야 한다. 같은 책 치료봉사 299쪽입니다.
자, 음식을 자주 변경할 때에 식사는 더욱 맛이 있고 신체 조직은 더욱 증진된다. 그래서 종류를 늘 변경시키면서 심플하게 한 세네 가지 음식들을 먹는 습관이 우리 인체에 가장 좋은, 소화도 잘 되고 흡수도 잘 되고 그 음식물이 가지고 있는 최상의 유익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비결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음식을 요리할 때 아주 복잡한 요리보다는 단순한 음식이 건강에 좋습니다. 자, 음식은 단순하고 영양 있게 만들라. 이것이 바로 이 건강한 음식을 만드는 기본이 되겠습니다. 이 요리하는 자들은 단순한 음식을 요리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렇게 할 때 음식은 단순하기 때문에 건강에는 물론 더욱 좋고 보다 맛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 금식 강의할 때 말씀드렸죠. 우리가 이 금식을 하게 되면 우리의 입맛이 단순한 음식을 좋아하는 입맛으로 바뀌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복잡한 음식보다는 이런 단순하고 또 매 끼마다 음식을 바꿔가되 한 끼는 여러 가지 많은 음식을 먹지 말고 과식을 하지 않는 이러한 어떤 음식을 섭취하는 방법을 우리가 잘 실천해 나간다면 여러분 정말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소화불량이 참으로 시대적인 문제입니다. 거의 모든 한국인의, 모르겠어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소화불량 때문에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소화불량이 위암, 대장암, 간암까지 부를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 소화불량을 우리가 해결해야 됩니다. 이 소화불량 때문에 이런 것들이 시작되기 때문에 이 소화불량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위장의 기본적인 기능을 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단순한 음식을 어떻게 먹을 수 있는지를 이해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건강해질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음식이 위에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위에는 다양한 종류의 세포액들이 나오겠죠. 그 세포액들은 각각의 세포에서부터 나오게 됩니다. 여기 으뜸세포도 있고요. 그 다음에 벽세포도 있고 G세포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위장 안에서는 단백질만 화학적 소화가 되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예, 다른 것들은 그냥 위액과 섞이면서 기계적인 소화만 되고 있는 것입니다. 단백질만 위에서 소화가 됩니다. 그런데 이 주세포인 또 이 으뜸세포에서 이 단백질을 소화하기 위한 이 전구체 펩시노겐이 분비가 됩니다. 여기서 이제 전구체가 이제 분비가 되는데 이것이 전구체로 분비가 되는 이유는 곧바로 펩신이 분비되게 되면 여러분 우리의 위장도 결국에는 단백질 아닙니까? 그러면 위장 세포들이 소화가 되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참 신기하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디자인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벽세포에서는 염산이 이제 분비가 되는데요. 이 염산이 이제 분비가 되고 이 펩시노겐을 펩신으로 전환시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내인성 인자라고 하는 것이 또 있습니다. 이 내인성 인자가 벽세포에서 분비가 되는데요. 이 내인성 인자는 비타민 B12를 흡수하는 가장 중요한 그러한 물질입니다. 자, 이 비타민 B12, 12는 적혈구를 형성하는 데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위장이 안 좋으신 분들, 위장 기능이 떨어지신 분들, 혹은 위암 때문에 수술을 하신 분들은 악성 빈혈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위장 안의 벽세포에 내인성 인자가 잘 활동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G세포에서는 가스트린이라고 하는 또 소화물질을 분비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보게 되면 약 500만 개의 미세한 선이 우리 위장 안에는 있습니다. 그래서 소화액을 각각 다르게 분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분비액은요, 각각의 음식의 반응에 따라 중성, 약산성, 강산성을 나타냅니다. 왜 위장 안에서 위액이 중성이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위장 안에 음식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제 단백질을 소화하기 위한 소화가 시작이 되게 되죠. 그러면 강한 산으로 구성된 펩신 소화 효소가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탄수화물, 뇌의 주 연료인 이 탄수화물은 이 강한 산이 들어오게 되면 그 프티알린이라고 하는 탄수화물을 소화하기 위한 효소가 파괴돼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으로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제가 지난 강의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먼저 단백질을 먹고 나서 그 다음에 탄수화물을 먹고 이 단백질이 소화되는 동안 이 탄수화물은 위벽의 윗부분에서 적절하게 중성 소화액으로 이 기계적인 그러한 소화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아주 단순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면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좀 요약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화의 기능과 소화의 순서와 그 다음에 위장의 기능이 되겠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뇌 연료인 이 탄수화물은 입과 그 다음에 십이지장, 소장에서 소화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단백질은 어디에서 최초 시작이 됩니까? 소화가요? 예, 위에서 시작이 되고 그 다음에 또 소장에서 소화가 됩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지방은 어디에서 먼저 소화가 됩니까? 지방은 십이지장, 예, 소장에서 먼저 소화가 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 위장에서 지금 강한 산으로 계속 소화를 하다가 한 두세 시간 정도 지나면 어디로 가요? 예, 십이지장, 소장으로 이렇게 내려가게 되겠죠. 그런데 이 소장에서는, 십이지장에서는 이 알칼리성 환경이 돼야 소화를 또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한 산이 음식과 함께 내려가게 되면 아무래도 이 또 십이지장에 약간 문제가 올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가장 좋은 것은 두세 시간 이후에 뭐를 마셔줘라? 물을 마셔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물이 뭐예요? 야, 이 십이지장 안으로, 다 소장 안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있는 어떤 산성을 알칼리성으로 바꾸는데 일조를 하게 되겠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그 소화 생리학에 있어서 이 위장의 기능, 또 그 다음에 우리 입과 또 십이지장의 기능을 보게 되면, 아, 물은 언제 먹는 것이 좋겠고 음식의 순서는 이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이것저것 먹으면 배탈이 나는 이유가 여러분 뭘까요? 음식은 종류에 따라 소화되는 장소와 시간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단당류인 과일은 소화 과정이 필요 없습니다. 20분이면 장에 도달하죠. 뭐 이제 종류에 따라 다르겠지만 40분, 1시간까지 걸릴 수 있지만 어쨌든 제일 빠릅니다. 그 다음에 채소와 탄수화물은 3시간, 단백질은 4시간, 지방은 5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탄수화물의 소화는 입에서 시작이 되지만 단백질은 위에서 먼저 시작이 되고 지방은 십이지장에서 소화가 됩니다. 그리고 단백질은 산성 환경에서, 탄수화물은 알칼리성 환경에서 소화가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가장 기본적인 어떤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계신다면 여러분들이 음식을 먹을 때 상당히 도움이 되실 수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 합식법에 대해서 Food Combining Made Easy라고 하는 상당히 좀 오래된 책입니다. 이 허버트 쉘턴이라고 하는 분이 음식 합식법이라는 그러한 책을 이렇게 기록을 하였습니다. 사실 음식 합식법에 대한 다른 책들은 그렇게 거의 많지 않습니다. 제가 뭐 찾으려고 했지만 사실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상당히 좀 오래됐지만 제가 이 책을 통해 상당히 많은 인사이트를 얻은 것은 모든 사람에게 적용할 수는 없지만 대략적인 큰 그림을 제가 이해할 수 있었고, 이 책을 토대로 나에게 맞는 건강생활 음식법을 찾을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그러한 확신을 제가 가지게 된 것입니다. 이 책에 보게 되면 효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음식물이 피 속으로 들어가도록 잘게 부수어 새로운 세포를 만드는 데 사용되는 것이 효소라고 밝히면서 이 소화효소의 크기는 약 1억 분의 1mm 정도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효소의 종류만 해도 약 3,000종이 되고요. 지금도 계속 발견되고 있습니다. 자, 음식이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 다양한 음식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아밀라제 효소가 있다고 한번 쳐봅시다. 소화효소. 근데 이 소화효소는 녹말분해, 이 탄수화물을 소화하기 위한 소화효소죠. 단백질에는 절대로 이 소화효소는 작용을 하지 않습니다. 아예 손을 댈 수가 없습니다. 이 책에 보게 되면 각 효소는 한 종류의 음식에만 작용하고 한 효소가 작용을 완전히 끝내야만 다른 효소가 그 다음 작업을 수행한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음식 합식법에 대한 그런 어떤 것들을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실 소화 효소는 3,000종이나 되지만 대표적인 것들은 지금 이렇습니다. 지금도 계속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효소의 역할을 보게 되면 소화 흡수의 작용을 하는데 효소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분해 배출 작용하는데도 해독 살균, 그 다음에 혈액을 정화하는데도, 그 다음에 세포를 다시 재생시키는데도 뭐가 필요하다? 이 효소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효소가 여러분 우리 인체에는 뭐 이제 위장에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십이지장에도 있고 입에도 있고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정말로 풍부한 곳이 어딘가 하면 생채소와 과일에 정말 풍부합니다. 특별히 이제 뿌리 야채, 거기에 보면 소화효소가 정말 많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소화, 우리 인체에 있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야채를 먹고 과일을 먹고 채식을 해야 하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이 소화 효소 때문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식순을 따르면 소화에 매우 도움이 된다라고 이 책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런던 대학의 교수 모트람 교수님은 그의 생리학에서 음식이 위에서 위액을 접하게 되면 침의 소화는 불가능해진다. 위액은 단백질을, 침은 전분을 소화한다. 효과적인 소화, 고기, 즉 단백질을 먼저 먹고 전분을 그 다음에 먹어라 라고 기록합니다. 위의 바닥 부분은 위액인 위산을 음식과 섞으려고 뭐 하는 부분입니까? 흔드는 부분입니다. 그러므로 입구에 있는 음식은 여전히 침의 영향 아래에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때 바로 중성 소화액과 섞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단백질은 낮은 부분에서 전분은 윗부분에서 기계적인 소화와 또 화학적인 소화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침이 이 프티알린이라고 하는 이 아밀라이즈에 있는 이 소화 효소가 음식물과 섞여 있기 때문에 이 소화 효소의 작용이 계속 살아있고 소화가 위에서도 계속해서 진행이 어느 정도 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구이톤이라고 하는 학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의료생리학 교과서에서 위와 장기관의 일부분에서 소화할 음식의 종류에 따라서 심지어 효소의 형태나 소화액의 다른 구성 요소들도 변화된다. 자, 정말 이거 보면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소화할 음식의 종류에 따라서 효소의 형태나 소화액의 구성 요소들이 변화됩니다. 우리 인체는 사실은 제가 그래서 제 몸을 가지고 봐도 또 이론적으로 연구하고 다른 사람을 봐도 이 음식법이 모든 사람에게 다 좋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생활 패턴을 가지고 식사 습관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다 달라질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인지해야 됩니다. 그러면서도 우리가 식순을 따르고 그 다음에 순서대로 이 소화 그 작용을 위한 위의 작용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이해한다면 훨씬 더 지혜롭게 식단을 꾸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사람은 이제 이 책을 통해서 20년 이상 실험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의 책 서문에 이런 글도 썼습니다. 새도 벌레 잡아먹는 날이 있고 나달을 먹는 날이 따로 있다. 벌레는 단백질이죠. 나달은 뭡니까? 탄수화물입니다. 이는 전분과 단백질을 따로 섭취한다는 증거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인간의 소화기관 기능에 따라서 과일을 먼저 먹고 채소와 견과류, 콩류, 곡류는 나중에 먹는 것이 좋다라고 이렇게 제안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신맛 나는 그러한 산성과 자, 다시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 신맛 나는 산성과 이 단백질 소화 효소는 함께 갈 수가, 지금 제가 정신이 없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신맛 나는 그러한 그 과일을 먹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것이 산성이기 때문에 아까 어떻게 한다 그랬죠? 프티알린이라고 하는 아밀라제 효소를 훼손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른 음식과 함께 섞어 먹지 말아야 될 대표적인 음식이 신맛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맛 나는 것은 여러분들이 자제를 하면서 이 탄수화물 음식을 함께 먹어주는 것이 훨씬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분도 결국 신맛 나는 이 과일과 잎채소와 탄수화물을 같이 먹었더니 소화가 잘 되지 않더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좀 이해 도움을 위해서 단과일류는 이런 게 있고요. 신과일류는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신과일류가 있고 또 참외류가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건강 강의를 많이 하면서 특별히 과일을 언제 먹어야 되는지 많이 강의를 했더니 이것을 문자 그대로 너무 철저하게 지키려고 하다가 다른 사람들의 인상을 찡그리게 만드는 그러한 케이스들을 좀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음식에 소량 들어간 그런 것들을 가지고 너무 이렇게 문자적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자기에게는 엄격하게 하시면서 그런 것들이 자기 몸에 어떠한 작용을 하고 있는지 끊임없이 자기 몸을 좀 살펴보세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이 신맛 나는 과일과 음식물들의 어떤 그 유익 혹은 또 유해성을 여러분들이 몸소 체득하시고 나서 그걸 사람들에게 원론적인 개념을 잘 설명해 주시는 것이 훨씬 좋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여러분들이 엄격하게 하지 마시고 과일만 잔뜩 먹어야 될 때는 반드시 따로 먹는 것이 좋다. 음식물 요리할 때 레몬이나 그 다음에 사과나 이런 것들이 조금 섞인 것 가지고 여러분들이 너무 민감하게 반응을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먹어야 건강하다라고 하는 이 책에는 산, 신맛 나는 그런 것들과 전분 혹은 단백질을 혼합해서 먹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제가 이렇게 이런 것들을 연구하면서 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사실 창세기 1장에 나와 있는 통곡류, 이 통곡류에는 여러분들 반드시 좀 여러분들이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단백질도 들어있고 거기에는 지방도 들어있고 또 뭐도 들어있어요? 3대 영양소 중에 탄수화물이 또 들어있습니다. 쌀에도 탄수화물이 뭐 7, 8, 9% 이렇게 들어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통곡류를 그대로 먹을 때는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거 먹어서 소화가 잘 안 된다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정제된 음식, 예를 들어서 두부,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이 고기 있잖아요. 그리고 미트, 이 단백질, 이런 것들을 많이 먹으면서 또 막 이렇게 섞어 먹게 되면 분명히 소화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거로 여러분들이 음식을 이렇게 철저히 지키는 거에 있어서 이렇게 고기나 그다음 물론 우리 고기는 먹지 않도록 여러분들에게 제한을 드리지만 비록 그러한 그 두부 같은 것일지라도 여러분들이 정제된 것이 있으면 먼저 먹기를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리고, 통곡류일 경우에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맛있게 여러분들이 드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음식물과 관련돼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것은 각자의 몸에 맞는 식생활을 만들라. 그리고 뭐 하지 말라? 논쟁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각자의 몸에 맞는 식생활을 만들고 싶어도 기본적인 원칙이 어떻게 되는지를 모르면 만들 수 없죠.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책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는 것이고, 간단한 또 소화생리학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자기 몸에 잘 맞는 식생활을 패턴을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여러분들의 건강, 또 영적인 건강, 도덕적인 건강, 또 우리의 신체적인 건강을 함께 이룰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 음식물에 관한 기별에 이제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 사람에게는 좋은 음식이 저 사람에게는 해가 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다. 이 저자는 우유로 만든 국 한 숟가락이나 우유 토스트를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돼요. 반드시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같은 가족이라도 다른 사람들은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 위장에 잘 맞는 그러한 음식들을 선택하고 또 그러한 것들을 잘 개발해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이루는 삶을 살아라. 이것을 가지고 논쟁을 하는 태도는 절대 금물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요, 사실은 이 저자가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건강생활의 가장 최종 목적이 바로 뇌신경 보호입니다. 뇌신경 기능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이 건강생활의 최종 목표입니다. 자, 왜 뇌신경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해야 될까요? 이 뇌신경은 사람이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매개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말 명석한 두뇌를 가지고 선악을 분별하고 정말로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고 봉사의 삶을 살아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우리는 또 그 하나님의 뜻을 잘 받아들여서 신체적으로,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건강한 상태를 이루어서 다른 사람에게 봉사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러한 건강을 잘 유지하셔서 큰 유익을 얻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